이번엔 연결이 돼 있네?
둘이 이어져 있다.
야, 이씨, 야, 개 어려운데?
내가 네 번째다.
김간유 빨리 와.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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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한 명 내려가야 되는 거 아니야?
왜 옆에 있어?
아!
아, 다리를.
오?
아, 아, 영이 첫 번째야. 영이 첫 번째야.
잠깐만, 야.
야, 야.
야, 다, 위로.
올라와봐. 야!
아!
뭐야, 나만. 야, 김, 아니.
야, 먼저 가려 하지 마.
야, 나, 나만 떨어질게, 나만. 나만 떨어질게.
어, 먼저 가려 하지 마세요.
야, 그- 야, 은솔 일로 와, 일로 와.
나와봐.
어, 그쪽으로 떨어져.
어,
가, 은솔 가. 야, 이거 중심, 중심 있는 사람 해야 되겠는데. 가, 계속. 가, 앞으로 가, 빨리.
어.
야, 뛰어. 먹어.
어, 저기요, 저기요?
야, 이거 빨리, 노란색, 노란색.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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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오케이.
자,
이거 뭐야, 이거.
이건 뭐야?
됐다.
야.
넘어 그려서 하는 거구나. 빨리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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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 오, 조심해.
쉽다, 쉽다, 쉽다. 야!
아,
누구인가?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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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오, 오, 조심해.
쉽다, 쉽다, 쉽다. 야!
아, 난 줄 알고 떨어졌어.
아니, 뭐해?
야, 야, 올라와, 올라와.
오, 올라가!
아!
어? 내가, 내가 안 죽었다?
어?
어?
뭐냐?
뭐해?
어, 오라.
뭐야, 나 밀지 마, 밀지 마.
와라.
야!
아니, 뭐해?
아니요.
지 혼자 떨어져, 왜?
자꾸 누가 죽네, 이거.
아니, 천천히 밀었어야지.
어이가 없네.
확, 확 밀면 너.
그렇지.
오메.
아, 아깝다, 내가.
오케이.
아깝다, 저기서 트로이질 할 수 있었는데, 아깝다.